상식상으로 저희가 자, 저희는 도저히 안 돼요.
아, 안 되는데. 이건 안 되는 거죠. 이거는 알죠?
네.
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, 이걸?
예.
이거 진짜 플라스틱.
이거는 예.
플라스틱에 탄성이 있어.
우리 했던 걸로.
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되면. 설마.
우와, 대박. 대박. 우와, 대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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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
방식이 이거 세 동강, 이 세 동강, 세 동강.
이렇게 세 동강, 이렇게 세 동강 나와요.
이거는 아니 이건 이쪽이고.
저도,
허벅지 부딪힌 거 아니에요? 허벅지?
이거 봐요. 저희는 안 돼요. 죽어도 안 돼요.
어떻게 되는 거야?
park hae mi 씨 좀 가능할 것 같은데. 힘을 딱 했을 때.
기가 있어가지고.
네, 기가 있어서. 이거 봐요. 왔죠? 자, 아야! 자, 아야! 자, 하나, 하나.
자. 지금 어떤 상황인 거예요, 지금?
뭐 상상하십니까?
아, 잘한다.
안 돼, 안 돼.
아, 진짜 대단했어요.
우리는 안 돼요.
이게 나르샤 양이 이게 될지도 몰라, 이거 나와봐요.
제가요?
예.
와.
저는 모르죠, 오늘. 예. 이걸 해가지고 비틀어가지고. 이게 내가 볼 때는 힘이 아니고 어떤 스냅이나 순발력.
순발력, 맞아요.
그래, 그렇지. 내가 나르샤인데. 됐어, 가. 쏘게 돼. 그냥 앞 갈 듯 하면서.
가인 씨, 뭐라고요?
못생겨서.
창피해.
김나영 씨하고 김나영 씨.
못생겼다고? 누가 못생겼대요?
김나영 씨가 미안하게 김나영 씨 보여줘.
언니가 해보세요. 그러면 못생긴. 아, 이거는 예쁘면 할 수 없어요. 나영 언니.
아, 진짜 해봐요.
진짜 해볼게요.
진짜로.
이렇게 하는 거죠?
리얼로.
얼마나 예쁜가 보자.
사랑하는 남자야. 나는 이 남자하고 영원히 사랑 맹세했어요. 근데 이 남자가 바람을 폈네.
운다 운다.
부셔버려, 부셔버려.
그리고 돌아다니면서 kim na young 뒤에서 욕을 해.
부셔버려. 부셔버려!
그리고 어떻게 할 겁니까? 어떻게 할 겁니까? 둘, 셋! 안 돼. 그래도 안 돼. 아.
자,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 한 번에 그냥 보내버려요, 이거는. 여러분, 순간, 순간 절단됩니다. 보세요.
여러분이 봤을 때 이게 그냥 순간적인 스냅이었지 이게 뭐 어디 뭐 무릎에 부딪혔다든지 바닥에 닿았다든지 이건 아니죠? 야, 이 봤던 제일 이해가 안 되네.
对，因 为我从小在少林寺嘛，就是每天练这个冲拳的，所以速度很快。
어릴 때부터 소림사에서 권법을 수련해서 네, 순간적인 폭발력이 아주 좋습니다.
와, 소림사에서 수련을 받으신
네, 맞습니다.
오늘 쌀포대를 준비했거든요.
아하.
과연 쌀포대 몇 킬로그램까지 들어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힘차게 도전해보도록 갑니다! 지금 잠시만요, 들어봐 주세요.
아, 이거 하나, 둘, 셋.
이게 사실상 무게는 이게 그 쌀이 지금 한 2kg짜리거든요.
2kg짜리 작은 거.
2kg인데 내용물만 2kg입니다. 근데 이 테이블 자체 무게가 있어요.
나무 테이블.
예. 이 테이블 무게를 저희들이 그냥 빼버리고 그냥 6kg라 가정해서 저희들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강호동 도전.
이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된다는 거 아니에요, 이렇게.
도전.
그죠?
들면은 야식 줄게요. 그렇지. 봤어.
들면 그 쌀로 밥 해줄게요.
봤어. 봤어. 하나, 둘. 에이야! 오! 에이야! 오!
붙긴 붙었어. 해봐, 해봐.